방 두 칸짜리예요?
네.
음. 아이고, 집이 요모조모로 아주 크네. 그래요. 여기 올라와서 방 두 칸짜리, 방 두 칸짜리고, 화장실이 여기 있고, 주방 화장실이 여기가 있고, 화장실이, 음, 화장실이 여기 있고, 또 여기는 또 싱크대 주방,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이렇게 오면 방이 두 칸인데, 방이 큰 방, 작은 방. 그 다음에 작은 방도 꽤 크네. 작은 방도 꽤 크고, 화장실, 음, 방이 이렇게 있고. 그래요. 방이 두 칸인데, 예, 낮에는 햇볕이 잘 들고, 햇볕이 잘 들어요. 햇볕이 잘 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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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화장실, 화장실. 그 다음에, 예, 부엌. 그래요. 그렇구나. 어, 깨끗하게 청소도 해놓고 얼마라고요?
삼백에 삼십오요.
삼백삼십오?
네.
어, 싸기도 하고 좋고, 좋고. 공장이 지금 여기 하나 있는 거죠?
예, 하나하고 여기 밑에 있죠.
약간 시, 시끄러운 것이 있기, 있기는 있겠고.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감안하고 살아야 되겠지. 예,
근데 뭐, 어느 사람은 괜찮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아니다 싶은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예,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건 이제 오는 사람이 이제 결정해야지.
예.
그, 그 얘기는 이제 해주긴 해야 나중에,
그렇죠. 나중에 문제 생길 수 있잖아요.
나중에 이제 시끄럽게 아, 서로 이제 시끄러워지지 않아야 되니까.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예.
방 두 칸짜리 천삼백에 삼십오만 원.